나머지 정리입니다. 나머지 정리라는 것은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를 이런 일 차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양변에 x 대신에 알파를 집어넣으면 f알파가 r이 되어서 x 마이너스 알파, 즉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어, x 대신에 알파를 집어넣으면 된다는 겁니다. x의 다항식 에프엑스를 ax 더하기 b로 나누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프엑스를 어, ax 더하기 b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있는데 얘가 영이 되는 값, 즉 x 대신에 마이너스 a분의 b를 집어넣으면 그것이 나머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 때 x의 이 차식으로 나온 나머지는 일 차 이하가 되므로 ax 더하기 b, 삼 차식으로 나온 나머지는 이 차 이하가 되므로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로 두고 문제를 풉니다. 어, 다음은 인수정리라는 것은 뭐냐면 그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 된다는 것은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이고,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눈 나머지가 f 알파가 되므로 f 알파가 영이 되면 에프엑스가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이것은 에프엑스가 x 마이너스 알파의 큐엑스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엑스가 어떤 이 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지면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이제 다항식이 영이 되는 값들은 어떻게 집어넣느냐? 첫 번째 후보는 x 대신에 일이랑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고, 두 번째 후보가 바로 어, 최고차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항의 약수분의 어, 상수의 약수를 차례로 대입을 해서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삼 차가 되면 어, 알파를 한 개만 구하면 되고 영이 되는 값을, 사 차가 되면 영이 되는 값은 두 개를 구해서 이 차가 나오니까 이 차는 인수분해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순환꼴의 인수분해라는 것은 에이 마이너스 일 비를 대입하여 인수, 어, 영이 되면 인수정리에 의해서 에이 마이너스 비를 인수로 가지게 됩니다. 즉 예를 들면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마이너스 이비의 제곱이 있으면 a 대신에 b를 집어넣으면 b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의 제곱이 되므로 영이 되므로 얘는 a 마이너스 b를 가지고 나머지를 맞춰보시면 a 더하기 이비꼴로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 정리에 대한 문제풀이 방법은 일 차로 나눈 나머지는 나머지를 정리를 이용을 해서 어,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눈 나머지는 f 알파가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나머지와 몫을 다 구하고 싶으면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몫은 조립제법을 사용해서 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차 이상으로 나눈 나머지는 a는 비큐 더하기 r이라는 식을 세우고 미정계수법, 얘는 수치대입법과 뭐죠? 계수비교법인데 주로 수치대입법을 많이 씁니다. 나머지 정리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것이 뭐냐? xn 빼기 an은 항상 x 빼기 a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n이 홀수인 경우에 xn 더하기 an은 x 더하기 a로 나누어 떨어지죠. 왜냐하면 얘는 x 대신에 a를 집어넣으면 an 빼기 an이 영이므로 인수정리에서 나누어 떨어지고, 얘도 x 대신에 마이너스 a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n, an인데 n이 홀수가 되므로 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 번도 이제 중요한 건데 어떤 식이냐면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가 bx 더하기 c인 경우 어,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x 마이너스 베타로 나눈 나머지는 a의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 나머지 정리에 대한 개념 강의입니다. 다음부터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식 에프엑스를 다음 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일 차식으로 나누었네요. 그러면 어, 이게 영이 되는 값을 집어넣습니다. x가 일이니까 나머지는 에프 일이 되죠. 그래서 사 빼기 이 빼기 사 더하기 오가 되어 어, 구 빼기 육이므로 나머지는 삼이 됩니다. 이게 영이 되는 값이 x가 마이너스 일이므로 나머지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되어 마이너스 사 빼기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오가 되므로 삼이 됩니다. 이게 영이 되는 값 x 대신에 이분의 일을 집어넣어서 에프 이분의 일을 구하면 사 곱하기 팔분의 일, 이 곱하기 사분의 일, 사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오가 되므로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빼기 이 더하기 오가 되어서 삼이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얘들을 인수분해를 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인수분해는 이제 인수정리를 쓰게 되고, 인수정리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x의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어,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항의 약수분의 상수항의 약수를 차례로 집어넣는 겁니다. 일을 집어넣으면 안 될 거고 다양수밖에 안 되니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빼기 삼 더하기 육이 되어서 영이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양수는 집어넣으면 안 되므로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 십이 빼기 육 더하기 육이 되므로 여기 팔이네요. 팔이 되므로 영이 됩니다. 그래서 얘를 인수로 가짐으로 몫은 조립제법으로 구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영, 영, 삼, 마이너스 육이 되므로 얘는 x 더하기 이, x의 제곱 더하기 삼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사 차식이면 영이 되는 값을 두 개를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x에 일을 집어넣으면 일 빼기 이 빼기 칠, 팔 더하기 십이가 되므로 딱 봐도 영이 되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이 빼기 칠 빼기 팔 더하기 십이가 되므로 십오 빼기 십오가 되어서 영이 됩니다. 이를 집어넣으면 십육, 십육, 이십팔, 음, 십육, 십이가 되어서 이건 날라가서 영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찾았으므로 이제 조립제법을 통해서 몫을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삼, 마이너스 사, 사, 십이, 마이너스 십이. 그 다음에 이, 일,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육, 마이너스 십이가 되므로 x 더하기 일, x 빼기 이. 그 다음에 얘는 x 빼기 삼, x 더하기 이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얘도 x에 이제 일을 집어넣으면 이 빼기 삼 더하기 삼 빼기 일이 되므로 영이 안 됩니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빼기 삼 빼기 삼 빼기 일이므로 영이 되지 않습니다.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어, 사분의 일 빼기 사분의 삼, 음, 이분의 삼 빼기 일이 되므로 이분의 삼 빼기 이분의 삼이 되어서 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인수가 되므로 몫은 예, 조립제법으로 구합니다. 이분의 일, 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 어, 일이 되므로 해야 되는데 주의하셔야 될 건 이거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엑스의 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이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여기다가 주면 이엑스 빼기 일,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인수분해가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인수분해를 하라고 하였습니다. 얘는 a 대신에 b를 집어넣으면 b의 제곱 b 빼기 c가 되고, 얘가 어, b의 제곱 c 빼기 b, 그 다음에 c의 제곱 b 빼기 b가 되므로 이건 영이 되고 이거는 영이 됩니다. 그 다음에 b는 c를 집어넣든 c는 a를 집어넣든 대칭성에서 다 영이 되므로 인수정리에 의해서 a b, b c, c a가 되고, 요 최고차 항은 어, 얘가 a제곱 b가 나와야 되므로 a제곱 b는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됩니다. 그럼 이게 마이너스 a제곱 b므로 마이너스가 되어 인수분해 결과가 마이너스 a b, b c, c a로 인수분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당시 에프엑스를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 엑스 빼기 일이고 x 빼기 삼으로 나머지가 일입니다. 이거를 이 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이 차가 됩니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핵심은 요거를 식으로 어떻게 바꿀 거냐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나누어 떨어집니다. 어차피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얘는 몫은 a가 될 거고, 문제에서 나머지가 이 엑스 빼기 일이 된다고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조건들을 보시면 어, x 빼기 삼으로 나머지가 일이라는 것은 뭐냐? 에프 삼은 일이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 식에다가 x에 삼을 집어넣으면 에프 삼이 되고 큐엑스가 걸린 것은 없어지고 사 에이 더하기 오가 일입니다. 그래서 사 에이가 마이너스 사가 되어 a가 마이너스 일이므로 나머지에 해당이 되는 것은 어, 요 부분이었으므로 마이너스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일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빼기 이가 나머지가 됩니다. 이것으로서 나머지 정리에 대한 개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